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부 리모델링 프로그램의 채규만입니다. 저는 지난 한 40년 동안 이렇게 부부 상담을 현장에서 이렇게 해왔는데, 대체적으로 보면은 이제 결혼하기 전에 그 연애를 갖다 이렇게 해서 그 서로 이렇게 사귐 시간이 있잖아요. 이제 그런데 그 사귈 때에 서로 상대방에게 그 잘해줬던 그 행동이 결혼으로 꼭 이어지냐 하면은 안 되는 경우가 거의 많습니다. 아마 그냥 제 생각에 어림잡아서 한 90% 이상은 그 연애 시절에 했던 행동하고 실제 결혼 생활 중에 하던 그 행동하고 그 연결이 잘 안 되지 않나 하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 심지어는 제가 이렇게 상담했던 그 사람 중에는 둘이 결혼해가지고 아주 그냥 신나가서 허니문 여행, 그 이제 신혼여행을 떠났죠. 근데 신혼여행 중에 너무나 이렇게 싸워가지고 그 신혼여행에서 이렇게 돌아오자마자 실제로 이혼했던 그 사건이 이제 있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부 리모델링 이 클래스와 이 시간에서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결혼 생활을 갖다 하시면서 있을 수 있는 그 장벽, 이거를 알아차리고 어떻게 이거를 우리가 좀 더 업그레이드 해가면서 사실 수 있을까 하는 이 주제에 관련돼서 이렇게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교실에 오셔서 이거 뭐야, 이렇게 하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거를 여러분들이 꼭 따로 하신다면은 여러분들이 그렇게 이렇게 추구하시는 행복한 결혼 생활을 유지하실 수 있다. 또 그거를 개런티 하실 수 있다라는 정도로 제가 이렇게 강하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래서 오늘 또 구관이 명관이다. 부부 리모델링 시간을 여러분하고 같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부부 리모델링 행복을 주는 결혼 가치관이라는 것 가지고 이렇게 잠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 첫 번째는 남편과 아내는 서로 평등하다라는 이 가치관을 가지셔야 됩니다.
대체적으로 우리가 이제 결혼해서 문제가 이렇게 생겨지는 이런 이 가족 구조를 보면은 남편이 이렇게 집안에 있어서 소위 말해서 가장이라고 하죠. 내가 주인이다. 그리고 아내나 자녀들은 내 말에 이렇게 다 이렇게 복종하고 순종해야 된다. 이제 이러한 그 생각을 가지고 사시는 이 가부장적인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렇게 세상이나 이런 세대가 이렇게 많이 변하다 보니까 아내도 이렇게 남편하고 이렇게 평등한 관계를 유지하고 싶고, 자녀들도 이렇게 아빠하고 또 부모님하고 또 이렇게 편하게 얘기하는 이런 이 관계를 많이 요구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만에 하나 여러분들이 어떤 아내가 위다, 남편이 위다 하는 이러한 그 생각을 가지셨다면은 이 시간 이후부터 남편과 아내는 서로 이렇게 평등하다, 이제 이런 생각을 가지고 우리 여러분들이 있는 이렇게 사시는 결혼을 한 번 정도 이렇게 돌아보시면은 좋지 않을까, 이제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이렇게 부부 상담을 이렇게 하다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또 남편을 좀 어떻게 변하게 해주시옵소서, 또 아내를 이렇게 변하게 해달라는 이런 기대를 가지고 부부 상담에 오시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이렇게 처음 부부 상담을 할 때 드리는 말씀은 내가 변해야 세상이 변한다. 다른 말로 얘기하면은 내가 이렇게 변해야 아내도 변하고 남편도 변한다 라는 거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사실 이게 진리죠. 내가 이렇게 상대방을 막 강제로 어떻게 변하게 할 수가 없는 거 아니겠어요? 내가 변해야 그 연쇄 반응으로 남편이나 아내가 이렇게 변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이렇게 들으시면서 내가 어떤 점에서 이렇게 변하면서 그 결과로 상대방도 변하게 할 수 있을까? 이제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께서 강의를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내 나이와 인생 여정에 맞는 성숙이 필요하다. 약간 좀 말이 어려울 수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상담을 하다가 이제 가끔 내담자들한테 저한테 이렇게 상담을 이렇게 받는 분들한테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라는 걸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면은 나이가 50이다, 60이다, 쉽게 이렇게 얘기하죠. 아내도 제가 다 이렇게 기록지를 통해서 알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어지는 질문이 혹시 심리적인 나이는 몇 세신가요? 라고 이렇게 얘기하면은 굉장히 당황하고 눈을 껌뻑거리면서 이게 뭐야 하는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을 많이 이렇게 들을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 인생의 여정을 이렇게 보면은 그 육체적인 나이와 이렇게 맞는 또 어울리는 심리적인 나이가 있습니다. 그냥 예를 하나 이렇게 들어드린다면은 이렇게 특히 여성들 중에서 이러신 분들이 많은데 상대방의 이렇게 눈치를 많이 보고 어떻게든지 상대방의 비율을 맞춰서 이렇게 살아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을 제가 좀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좋은 말은 아니지만 표현한다면 기쁨조처럼 이렇게 살아가시는 분들이죠. 근데 그 어린 아이가 이제 아이 발달 과정에서 이렇게 보면은 부모님 이렇게 눈치에 맞춰서 어떤 행동을 하고 부모님으로부터 인정을 받으려고 하는 이 나이를 이렇게 보면은 7살, 8살. 네, 그러면서 또 좋게 보면은 이렇게 부모님 앞에서 귀여운 짓도 이렇게 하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심리적으로는 이제 그런 나이가 이렇게 7, 8살 이렇게 되시면서 육체적인 나이는 이제 50세, 60세 이렇게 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이런 분들은 항상 이렇게 남을 의식하고 남들이 어떻게 생각하면 어쩌나 하는 이런 그 생각에 빠져 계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제 내 나이에 맞게 내가 이렇게 삶의 주인이다. 다른 사람이 나한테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생각하면은 그건 네 의견이지, 당신 의견이지, 나는 이렇게 생각해 라고 하면서 이렇게 주인 의식으로 이렇게 변하는 이제 이런 게 필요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내가 이렇게 뭔가 이렇게 불편하다라는 이런 이 상황에 있으면은 내 인생 여정의 나이에 맞는 정도로 내가 성숙되지 않지 않았을까 하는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저하고 같이 이 강의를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부부는 행복을 누릴 권리가 있고 또 이것을 실현할 수가 있다. 여기서 이것을 실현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이런 말을 갖다가 붙이니까 여러분들이 고개를 이렇게 갸우뚱 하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실제적으로 뭐 한국이나 미국이나 이혼율이 한 뭐 50%, 뭐 40%, 50% 이렇게 되나가고 있는데 어떻게 그 행복을 이렇게 실현할 수 있다고 당신이 장담합니까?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죠. 그런데 저는 이제 이 부부들을 이렇게 상담하다 보니까 부부라는 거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두 명이 같이 사는 이게 공동체 아니겠어요? 그래서 둘이 이렇게 같이 사는 공동체의 그 삶의 기술이 필요해요. 물론 이제 나중에 차근차근 이렇게 말씀드리겠지만 뭐 대화 기술, 또 이렇게 서로 간의 이제 정서적인 연결 기술이랄지 뭐 이러한 기술들이 이렇게 많이 필요한데, 여러분들이 이러한 기술을 저하고 같이 이렇게 습득하시면은, 또 습득하시고 생활에 실천하시면은 여러분들은 분명히 행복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를 믿고 이렇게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부부는 행복을 누릴 권리가 있고 이것을 실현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를 하나하나 여러분들이 이렇게 따라 하시면서 같이 저하고 같이 노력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결혼을 이렇게 리모델링 이렇게 한다라고 이렇게 할 때, 이제 결혼에 대한 이 말하자면은 전체 큰 그림이 이렇게 필요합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건축을 하게 되주면 건축에 대한 이 설계도가 있죠. 자, 여러분들이 결혼할 때 결혼 설계도가 뭔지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셨나요? 자, 그래서 이 시간에는 이렇게 결혼을 이렇게 큰 측면에서 설계도가 뭔가 하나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부부는 의식주만 해결하고 자녀를 낳고 사는 것만 아니다. 아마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쉽게 아실 거예요. 이제 물론 이제 결혼을 하게 되주면은 이제 의식주를 해결하고 또 자녀를 낳고 또 대를 이어가는 뭐 이제 이런 측면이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부부는 삶을 공유하면서 서로 시간을 같이 보내야 되는 또 이러한 측면이 있고 그런 거죠. 그러면 이렇게만 되면 다 될까? 아닙니다. 이제 부부는 이렇게 또 친밀감을 이렇게 쌓아가면서 또 부부간에 이렇게 다정한 애정이 또 필요한데, 예, 우리가 이제 이거를 조금 더 이렇게 그 모형으로 표현하게 되면은 이렇게 되집니다. 이제 완벽한 결혼의 모형, 이게 설계도라고 하면은 1차적인 결혼, 아주 가장 기초적인 것은 우리가 부부가 결혼해서 의식주도 이렇게 해결하고 또 이렇게 자녀도 낳고 또 성적인 본능도 이렇게 충족해주는 이러한 이 측면이 있게 되는 거죠. 근데 또 여기에서 또 어떤 분들은 이건 아니다라고 뭐 요즘에 결혼은 하지만 또 이렇게 자녀를 가질 생각은 없는 부부들도 있죠. 그런 부부는 뭐 이제 이 자녀라는 이게 또 빠질 수도 있게 되겠죠. 그러나 어쨌든 부부가 결혼해서 한 집 공간에 살면서 어떤 그 생존을 이렇게 누리는 이런 부분이 있죠. 그런가 하면은 이제 제가 2차적인 결혼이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습니다. 이거는 생활의 결혼이다. 부부가 이렇게 밥만 먹고 이렇게 사는 게 아니라 여가 선용도 해야 되죠. 아마 여러분들 여가 선용도 이렇게 많이 하셨습니까? 쉽게 말해서 또 같이 여행도 가고 또 취미 생활도 하고 또 휴가도 가고 또 이제 특히 요즘에는 여러분들이 여행도 이렇게 많이 다니고 그러시죠. 그런데 우리가 부부가 이렇게 같이 살다가 아니 답답해. 우리 여행 좀 이렇게 가면은 좀 더 이렇게 좀 분위기도 바꾸고 새로워지지 않을까. 그래서 어떤 분들은 여행을 떠나신 분도 계신데 또 제가 이렇게 본 바에 의하면은 여행 가서 여행 도중에 이렇게 싸우셔가지고 여행 갔다 오셔가지고 부부 관계가 더 나빠지시는 분들도 꽤 이렇게 봤어요. 이건 뭘 의미할까라고 한다면은 제가 볼 때는 그 3차적인 이 친밀감, 정서적인 이 결혼이 이렇게 미완돼 가지고 그러지 않나 하는 이런 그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쉽게 말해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결혼 생활하면서 나 이렇게 먹을 거, 뭐 이렇게 또 살 집, 뭐 이렇게 어느 정도 있어. 그리고 여가 선용도 하고 또 취미 생활도 해. 그러면 여러분들이 과연 결혼 생활에 만족하시나요? 그렇지 않죠. 우리가 이렇게 부부라고 한다면은 아주 친밀한 이게 친구 관계. 이게 쉽게 얘기하면은 여러분들이 뭐 일요일 날 또 아니면은 이렇게 공휴일 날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 한 잔 놔두고 또 이렇게 서로 간에 이렇게 친밀감도 나누고 꼭 성적인 목적이 아닌 또 이런 그 스킨십도 해가면서 여러분들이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사는 거.
이거를 아마 모두가 이렇게 꿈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친밀감, 정서적인 결혼까지 이어져야만이 제가 볼 때는 좀 완벽한 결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완벽한 결혼을 이렇게 하신다면은 그 생존의 결혼 플러스 생활의 결혼, 또 이렇게 친밀감, 애정의 결혼이 이렇게 다 이루어져야 한다. 제가 이렇게 현장에서 이렇게 그 상담을 갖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마 그 많으신 분들이 생존, 이 법적인 결혼은 유지하고 사시지만 정서적으로는 이혼한 부부들이 꽤 많은 걸 제가 이렇게 봤어요. 그러니까 60대 이렇게 70대로 가시면은 뭐 내 나이에 뭐 내가 이혼하겠어, 그러려니 하고 그냥 이렇게 포기하고 이렇게 사시는 뭐 이런 분들이 있고, 또 이렇게 30대, 40대라고 해도 그냥 그 바쁘게 일하다 보니까 서로 이렇게 서먹하고 멀어져서 정서적으로 이렇게 포기하고 아이들 위해서 이렇게 사시는 이런 부부들도 많은데, 여러분 이렇게 부부 리모델링 이 클래스에 오신 여러분들은 이렇게 1, 2, 3차 이 모든 이 결혼을 달성해가지고 완벽한 결혼을 유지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여러분들의 결혼 생활을 한 번 정도 여러분들이 한번 이렇게 평가 한번 해보십시오. 우리는 뭐 이렇게 1차, 2차, 3차까지 다 이뤘는지요. 자, 그러면은 그 여러분들의 이제 결혼이 이렇게 어떤 상태인가 한 번 정도 이렇게 간단하게 이게 부부의 이 관계를 평가해 볼 수 있는 이런 그 항목을 제가 이렇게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예, 첫 번째, 우리는 서로에게 따뜻한 애정을 이렇게 느끼고 사는가? 아니야. 이게 뭐 한 집에서 같이는 이렇게 살지만, 물론 이렇게 결혼 초기는 따뜻했지만 지금은 서먹하고, 뭐 서먹한 정도가 아니라 이렇게 상대방에 대해서 그냥 있으면 피하고 싶고 어떤 때는 원수 같은 이런 느낌이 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여기에 이렇게 문제가 있는 거죠. 두 번째는 우리는 효과적인 대화 및 문제 해결 방법을 가지고 있는가? 아마 많은 분들이 여기에 걸릴 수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렇게 대화는 하는데 그 대화를 통해서 이렇게 문제 해결이 안 되고 오히려 문제 해결을 하려고 대화하다가 싸우시는 분들이 꽤 많죠. 그래서 여기에 해당 이렇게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은 이제 두 가지 문제가 있어요. 우리는 부부만의 공유 시간을 가지고 있는가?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 가지 그 연구에 의하면은 그 부부들이 하루 중에서 서로 앉아서 공유하는 시간이 30분 미만이라고 해요. 또 그건 그렇다라고 하지만 뭐 주중에는 이렇게 바쁘니까 이렇게 우리가 주말이랄지 뭐 이럴 때 여러분들이 과연 뭔가 이렇게 공유하면서 같이 여유를 즐기는지, 이것도 한번 문제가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여기에 체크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는 우리는 만족한 성생활을 하고 있는가. 우리가 이렇게 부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은 많은 분들이 섹스리스 커플도 이렇게 꽤 많습니다. 이제 제가 이렇게 상담, 이게 뭐 초기에는 뭐 이 문제를 물어보지는 않지만, 이제 상담이 거의 끝나갈 쯤에 혹시 이렇게 부부의 성관계는 어떠십니까? 라고 하면은, 그 성관계요? 우리 뭐 그런 거 거의 없는데요. 뭐 언제 이렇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성관계를 가지셨습니까? 하면은 뭐 우리는 뭐 연중 뭐 행사지 이게 별로 그렇지 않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연구에 의하면은 이렇게 이 성적인 만족이, 성생활의 만족이 결혼 생활에 만족하고 상호 관계가 굉장히 높다. 이제 이런 얘기를 갖다 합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만족한 성생활을 하시고 계신 분들은 오래 산다. 이건 생물학적으로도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70대, 80대 넘어서도 이렇게 성생활을 하려면은 첫째, 건강해야 되고, 부부간의 애정도 있어야 되고, 따뜻한 뭐 이런 감정이 있어야 우리가 성생활을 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만족한 성생활이 결혼 문제에 굉장히 중요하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혹시라도 여러분 가정에서 신체폭력, 뭐 신체폭력은 없다고 하더라도 막말하고 이렇게 언어폭력이 있는가, 이제 이거 있으면은 또 큰 문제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부부는 경제적인 문제를 다루는데 혹시라도 갈등이 있는가. 이렇게 모든 우리가 이제 그 갈등이 있는데, 특히 이제 이렇게 돈 쓰는 문제, 또 돈을 굴리는 문제, 저축하는 문제, 이게 아주 많은 갈등이 있으면은 여기에 해당되겠죠. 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한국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이렇게 이 두 부부만 결혼해서 사는 게 아니라 대가족 제도에서 이렇게 같이 살다가 이제 독립된 뭐 이런 이 소가족 제도로 이렇게 가고 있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아직도 이제 결혼하면은 또 시집에 관련된 문제, 처가에도 관련된 이런 문제 때문에 굉장히 갈등을 많이 겪고 있습니다. 이런데 문제가 있지 않는가?
여덟 번째는 혹시 자녀와 심한 갈등을 경험하고 있지 않는가. 그래서 사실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부모와 자녀 이 사이에도 여러 가지 갈등이 많죠. 그 다음에 그 아홉 번째는 자녀를 양육하는 과정에서 두 부부가 의견 차이가 있는지 아니면은 또 이렇게 갈등이 있는지. 그 열 번째는 우리 집에는 이제 가사 분담이 이렇게 잘 되어 있는지. 자, 이러한 체크리스트로 여러분 이제 결혼 생활을 한번 이렇게 체크했었을 때에 한 가지 아니면 두 가지 이상의 우리는 심각한 문제가 있다라고 여러분이 되시면은 이 강의를 여러분이 꼭 이렇게 같이 들으시면서 부부 리모델링을 하셔야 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결혼 생활에 있어서 전체적인 큰 그림, 이제 결혼의 설계도는 뭔가, 1차적인 어떤 그 생존의 결혼이 있다고 한다면은 2차적인 면에서 생활의 결혼, 그거 플러스 정서적인 결혼이 이렇게 많이 필요하다. 이제 이런 말씀을 이렇게 드렸고, 그 다음에 간단하게 이제 부부 문제를 평가해 볼 수 있는 이런 항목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거 한번 이렇게 보시면서 여러분의 결혼 문제를 한번 평가해 보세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 좀 더 또 우리가 이런 문제를 어떻게 다룰 수 있을지 구체적인 이렇게 결혼 생활에 리모델링 해줄 수 있는 영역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